3년째 지역에서 요식업을 해오면서 선행을 이어오는 해우지는 올해도 연말을 맞아 사랑 나눔에 나섰습니다. 지난 26일 나산 주식회사와 태릉 양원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과 함께 이번 쌀 나눔 행사를 함께한 해우지는 구미1동 관내 어려운 가정에 20kg 쌀 100포를 전달하였으며 성남 푸드뱅크에 500포를 전달하였습니다.
네, 우리 관내 우리 해우지가 우리 관내에서 사업을 하는데 평소에도 저 회장님께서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또 많이 도와주십니다. 금년도 연말이 가기 전에 또 우리 해우지에서 우리 관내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또 성쾌히 그 쌀을 많이 내놓으셔가지고 우리 관내 어려운 사람들에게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어차피 저희 그 식당이 지역사회 분들이 많이 이 사랑으로 또 우리 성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받은 사랑을 또 이 지역의 어려운 사람하고 같이 나눠야 된다는 어떤 사명감도 있고, 또 실제로 이 경영진들이 전체적으로 나눔에 대해서 실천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가능하다면 앞으로도 많이 시행을 할 예정입니다. 저희가 받은 사랑을 조금이나마 같이 나눠서 좀 따뜻한 정을 나누기를 원합니다.
추운 겨울일수록 따뜻한 온정이 빛을 발하는 법입니다. KonTV 뉴스 유푸른입니다.